프로토스 숙주에 기생충 이식했음.
<clears throat>
그래, 그게 어때서?
현명함, 역발상. 프로토스는 감염 불가.
현명함.
그러나 외부 생물의 숙주로 활용 가능. 기생충 정체는 미확인.
내가 만든 거야, 아바투르. 너만 유전자를 조작할 수 있는 줄 알아?
그런 줄 알아?
뜻밖임. 하던 작업 계속하겠음.
아, 맞다, 쭈구리. 아, 알겠어. 내가 하던 거나 할게. 진화 임무 있네.
바퀴 강화 준비 완료. 프로토스 연구시설 발견. 내부에 저그 진화에 유용한 실험체 보유.
<clears throat> 오.
실험체 획득해야 함. 프로토스 파괴, 군단 강화.
군단 강화. 이거 할 건데요, 여러분. 채팅방에서 스포 안 하실 거죠? 이거 사실 몇몇 분들이 채팅 지워달라고 스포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래서 좀 그렇긴 했는데 여러분들이 잘 도와주실 거라 믿고 채팅 올려놓을게요. 서로 재밌는 채팅만 합시다. 부탁드려요. 음, 그러니까 조금, 그러니까 제가 워낙 플레이가 답답해서 그런 이제 조금씩 정보를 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너무 앞선 정보는 안 주셔도 돼요, 여러분. 어차피 나올 거잖아, 그죠? 부탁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음, 네, 그런 분들이 좀 계셔봐. 저거 그거임! 막 이러는 거 있죠. 약간 그러니까 제가 잘 모르니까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이거 그거임! 저건 그거임! 저건 나중에 나오는데 그거임! 막 이러는 분들 좀 계셔서.
칸타르 행성. 프로토스의 비밀시설 존재.
음. 아까 맨피로?
프로토스 표본 많음. 붙잡힌 스캔티피들은 악성 기생충.
응? 악성 기생충이래.
좋아. 그럼 그 녀석을 좀 풀어줘 볼까?
<clears throat> 어! 바퀴 바퀴. 태, 태! 태.
숙주의 기생충 이식. 시체에서 튀어나옴. 이 정수 반드시 필요. 프로토스에게 내줄 수 없음.
오, 우와. 우와. 이걸 물량 공격을 이거 잡으면 돼요?
먹어! 찹찹!
정수 획득. 바퀴, 기생충 유전자를 이용해 개조.
오. 헐, 뭐야.
송장벌레 변종. 적에게 애바퀴 기생충 이식. 시체에서 튀어나옴.
헐!
밀어붙여라. 한 놈도 남김없이 없애.
등에, 등에 미네랄 달렸어요. 등에, 등에, 등에 미네랄 달렸어. 극딜.
에바큐를 앞세워 적을 공격해라.
아, 몸빵이 이렇게 되네. 대박이다. 헐키! 등에 미네랄 달렸어요. 잠깐만, 니네 어디 가는데? 하나 안 오나? 가만, 가만! 극딜, 극딜. 극딜! 이러니까 뒤에 있는 애들은 피가 안 달래. 사투리가 나온다고? 아이, 아닙니다, 여러분. 제가 또 파워 표준어 써가지고 방송해드릴게요. 다들 그런 걸 원하신다면. 저는 사투리를 쓰지 않기 때문에. 야, 이거 근데 좋은데요? 참 좋네요. 그쵸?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프로토스 파괴. 스캔티피드 정수 확보.
유후! 성공적.
멜루스 사 행성. 환경이 진화의 방향을 결정함.
다음 거 보면 알겠지.
미생물체 웅덩이 안에서 번식.
근데 몸빵 하는 애들이 나오는 것보다 더 좋다고요?
바퀴들은 수세대에 걸쳐 미생물을 흡수함. 대부분 신체 기능 정지로 소멸.
응.
살아남은 바퀴들은 적응하여 미생물과 공생관계 형성. 새로운 변종, 고름바퀴 탄생, 명령 대기 중.
고름바퀴래. 뭐지? 뭐 하는 거죠? 이 아이들은 무엇을 하는 걸까요?
근처에 프로토스 부대가 느껴진다. 이 새로운 바퀴들을 실전에서 시험해보자.
무엇을 하는 거죠? 저는 아직 잘 모르겠... 아, 자꾸 사투리 쓴다고 하니까 말투 신경 쓰이잖아요, 님들.
고름 변종. 산성 타액으로 적을 감싸 이동 및 공격 속도를 떨어뜨림.
어? 우와! 발밑에 이거 봐.
시스템.
아, 이동속도랑 공속을 떨어뜨린대요. 사투리는 부끄러운 게 당연히 아니죠. 사투리 얼마나 매력적인 건데. 근데 문제는 내가 사투리를 안 쓰는데 자꾸 나보고 쓴다 그러니까. 난 경상도 사람도 아닌데 자꾸 경상도 사람이라 그러니까. 흑딜. 넌 수고리.
추가 바퀴 지금 도착.
가자, 얘들아. 뭐야, 뭐야.
이 괴물들 움직일 수가.
어, 소리! 피 채우고 가자, 얘들아. 꼼수지만 어쩔 수 없다. 잃을 수 없어. 그래도 얘네 죽으면 마음 아프잖아요. 공격! 와우. 얘네 좋다.
고름변종 성공적.
호이.
프로토스 전멸. 유전자 준비해야 함. 진화 구덩이로 귀환. 유전자 결합 준비 완료.
거신들 괴롭히지 말라고? 레이밍님은 뭐 내가 저거 하는 애들마다 다 귀여운 애들이래.
결정 대기 중.
<laughs> 뭐 다 귀엽대. 아, 근데 이것도 좋아 보여서 송장벌레 이것도 좋아 보이는데 뭐하지? 고민이네요. <clears throat> 게임 들어가면 바퀴 컨 못한다고? 보통이에요, 보통. 다들 이게 좋다 그러니까 이걸 해볼게요. 고름변종. 아, 근데 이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탱 나와가지고. 처음이자 마지막 바퀴 컨트롤. <laughs> 아, 지금은 피 없는 애들이 너무 눈에 잘 보이니까. 이게 좋다고요, 여러분? 그럼 이거를 할게요. 가자.
진화 완료.
진화 완료.